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2월 20일 LA클리퍼스 대 유타재즈 NBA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LA 클리퍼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유타 상대로 96대 114 패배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125대 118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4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21승 9패 성적입니다. 유타 상대로는 패트릭 베벌리가 복귀했지만 카와이 레너드, 폴 조지, 니콜라스 바툼, 루크 케너드의 결장으로 정상적인 전력을 갖추지 못한 것이 표시가 났던 경기입니다. 리바운드 싸움과 3점슛 생산력에 밀렸고 유타 골밑을 공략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핵심 식스맨 루 윌리엄스를 비롯한 벤치 자원들의 분전은 위안이 되는 요소입니다. 유타 재즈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114대 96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134대 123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덴버 상대로 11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9연승의 상승세를 만들어냈으며 시즌 24승 5패 성적입니다. LA 클리퍼스 상대로는 마이크 콘리의 결장이 이어졌지만 도노반 미첼이 상대의 코트를 누비고 다녔고 주축 선수들의 고른 활약이 이어진 경기였습니다. 또한 루이스 오닐이 수비에서 힘을 내는 가운데 루디 고베어, 데릭 페이버스가 인사이드 싸움에서 힘을 냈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결과 흐름을 보면 1차전 홈에서 승리한 이후 2차전 원정에서도 승리를 기록하고 있는 유타의 상승세에 제동을 걸기 위해서는 완전체의 LA 클리퍼스 전력 구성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지만 2차전에 이어 3차전에 폴 조지는 결장하게 되며 카와이 레너드와 니콜라스 바툼 출전 여부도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번 경기 하루 휴식 후 이동 없이 같은 장소에서 펼쳐지는 리턴 매치 경기입니다. 유타는 코트를 넓게 쓰면서 막강한 3점슛의 위력을 선보이고 있고 페인트존 안에서 확률 높은 득점을 만들어내는 능력도 뛰어난 모습을 보이고 있어 이번 경기 역시 유타가 우세할 전망입니다. 팀 공격 및 수비력과 해외 배당 흐름을 종합해 봤을 때 유타 재즈의 승리 가능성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2월 20일 LA 클리퍼스 대 유타 재즈 NBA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